그 동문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. 제가 그때는 교명이 대구 농림고등학교였습니다. 딱 해방되던 해 저희가 학교를 그때는 전기 후기 논아서 두 번을 시험을 치게 됐는데, 전기는 개성학교를 치고 후기에 들어와서 그 당시에는 이름이 농림학교입니다. 농림중학교를 시험을 쳤는데 두 군데가 다 합격이 됐어요. 그래 고향에 가서 그 아버지한테 그 두 학교가 됐다 그랬더니 개성이 뭐 하는 데냐 그래서 기독교 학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조상 대대로 불교인데 기독교 학교는 안 된다 그래. 그래 부모가 안 된다 그러면 등록금 못 주면 학교 못 가잖아요. 그래서 농림학교로 가거라. 그 졸업하고 와서 고향 와서 농사 지어야 된다. 사실은 그래서 제가 모교인 농림학교를 다녔습니다. 그런데 졸업을 채 못하고 6.25 전쟁이 나버리기 때문에 바로 군에 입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군 복무 중에 전시군인연합대학이라는 게 있었어요. 전시군인연합대학. 그래 거기에 이제 학교를 다니다가 군에 들어간 사람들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르니까 제대로 못 시키잖아요. 그러니까 군대에서 교육을 시키겠다. 그래서 전시군인연합대학에서 학점을 따면 학교로 돌려보내도록 그렇게 되었는데, 마침 제가 단국대학에 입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학점으로 대학을 이제 다니다가 학점이 좀 부족해가지고 다시금 군복을 입고 대학을 1년 다녔습니다. 그때는 군에서 상당히 재학 중 군에 들어간 사람들에 대해서 배려가 많았어요. 그런데 군에서 학자금을 다 줬습니다. 그래서 공짜 교육을 받았죠. 그래서 오늘에까지 이르렀는데, <clears throat> 우리 이제 모교가 저희가 있을 때 옮긴다 옮긴다 그랬는데 못 옮겼고, 나중에 이제 경산 쪽으로 옮기면서 그 땅을 많이 이제 넓게 차지했다. 그래서 가보니까 뭐 그렇게 넓지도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우리 학교가 교명도 바뀌고, 그 왜 바뀌었느냐? 여러분들 그때 재학생인지 모르지만 농림 농림 싫다 이거요. 고향에 가니까 농사 짓는 학교다. 이래서 학교 이름을 바꾸자. 그래서 뭐 자연과학고등학교라고 아마 바꿨을 겁니다, 처음에. 그래서 이제 교명도 바꿔지고 학교도 옮기고 그래서 많이 이제 달라졌는데, 아마 저희들 39회 이전 선배가 몇 명 안 살아 계실 겁니다. 우리 동기도 지금 몇 명 없어요. 대구에 좀 살고 경산에 좀 있고, 그리고 이제 서울에 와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쪼록 여러분들 오래오래 사시면서 자주 뵙기를 바라면서 금년에도 이제 이럭저럭 다 진행합니다. 새해 한 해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모든 일들이 다 뜻대로 잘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빌면서 저 인사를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